안녕하십니까. 칠곡 강북 무태조야 주민 여러분, 대구 북구을 무소속 후보 홍의락입니다. 대구는 아픕니다. 대구는 힘듭니다. 여당도 야당도 대접하지 않습니다. 대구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당을 떠났습니다. 북구을의 자부심을 지키기 위해 광야에 홀로 섰습니다. 한쪽 날개로는 날 수가 없습니다. 대구 정치가 바뀌어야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벼락이 쳐도 갈 길 가겠습니다. 오로지 대구, 오로지 북구을, 돈벌이 되는 동네, 취직이 되는 세상, 청년이 꿈꾸는 사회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총선 태풍의 핵이 되겠습니다. 그 진원지는 바로 여기 북구을입니다. 지지해 주십시오. 선택해 주십시오. 신명나는 축제를 만들어 주십시오. 기필코 승리하겠습니다.